네, 안녕하세요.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이죠. 며칠 전 발생한 제주항공 참사로 인해서 큰 슬픔을 겪고 계신 유가족 분들에게 먼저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. 여러분의 아픔에 진심으로 공감하면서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그리고 한 해 동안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이십사 년도 일 년간 수익도 나고 손실도 나면서 정말 크고 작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 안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이어온 하루하루가 정말로 소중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자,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은 더욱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로만 가득 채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제가 언제나 항상 옆에서 응원하고 어려운 시장 함께 헤쳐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최근 어려운 시장 속에서 챙겨드린 수익들부터 오픈하면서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게시날짜 잘 보시면요, 십이월 이십육일 바로 지난주 목요일에 언급드렸던 요 코인, 요 코인부터 어떻게 됐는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보방에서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더 많은 코인들 실시간으로 잡아드린다고 했어요. 자, 그래서 요 코인은 뭐냐? 자, 요 코인은 바로 하이브였어요. 여러분들도 모자이크 보시더라도 눈치채신 분들은 눈치채셨을 겁니다. 자, 하이브 바로 당장 어제 타점 잡아드린 지 단 삼 일 만에 시세 분출 뿜어주면서 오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 나와주었죠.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딱 어깨 부근에서 사가지고 최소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 삼 일 만에 요 한 종목으로 또 한 번 꽂아드렸습니다. 자, 지난주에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 이어서 십이월 삼십일 바로 어제 십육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고요. 자, 오늘 오전 열 시경 아이큐 십육 퍼센트, 씨비 팔 퍼센트 여기까지 수익 챙겨드렸습니다. 자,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자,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딱 며칠 전에만 제 영상 보시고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 입장하셨더라면 최소 칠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바로 가져가신 거예요. 자, 이외에도 이천이십오 년 새해 단기 급등 나올 코인들, 다양한 코인들 적극적으로 매매해 나갈 예정이니까 지금 당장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 입장하셔서 계속적으로 이어지는 이천이십오 년 역대급 불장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단기 종목으로 가지고 온 코인은요, 바로 스트라티스입니다. 자, 이번에도 단기 급등 나올 가능성이 너무나 높으니까요, 여러분들 매수해보시고 영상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스트라티스 네 시간 봉으로 단기로 접근하기 위해서 이렇게 네 시간 봉으로 볼게요. 자, 스트라티스는요, 최근에 막대한 양의 양봉 거래량과 함께 최근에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보시다시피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. 자, 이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으로는요, 이 수렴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이 반복하다가 수렴 끝에서 방향성이 정해져 돼 있어요. 아래로든 위로든 정해진 방향성으로 수렴 끝에서 엄청난 변동성이 생깁니다. 최근 스트라티스는요, 파란 색깔 선 보시면 백이십 일, 이백 일 이동평균선으로 이탈하는 모습까지 나와주었지만 이 추세선, 이때부터 이어진 이 추세선 하단 지지를 받고 유의미한 양봉 거래량과 함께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준 뒤에는 추세선 저항을 맞고 계속적으로 장기 이동평균선 안쪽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완벽하게 안착해준 모습이에요. 자, 그만큼 이 스트라티스는요, 수렴 끝에서 하방으로 떨어질 가능성보다는 상방으로 방향이 정해지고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추가적으로 일봉으로 보시게 되면요, 단기 이동평균선들 또한 보시다시피 예쁘게 여전히 상승 추세를 만들어주는 이동평균선들끼리 정배열을 계속적으로 유지해주면서 계속적인 우상향 그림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금 단기적으로 보든 일봉으로 보든 너무나도 좋은 자리인 거 여러분들 꼭 아시길 바랍니다. 거래량들 또한 이 구간의 삼각수렴 패턴 안쪽에서 이 거래량들도 보시다시피 빠져나갔을 때보다 들어왔을 때 상승할 때 유의미하게 들어온 이 양봉 거래량들이 정말 진짜 상승의 흔적만 있을 뿐 빠져나간 거래량이 거의 없죠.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털기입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거래량 없는 상승에 웃지 말고 거래량 없는 하락에 울지 말라고 했습니다. 그만큼 스트라티스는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나왔던 찐 상승만 존재하고 다른 지표들 또한 상승을 가리키면서 네 시간봉에서도 여전히 이 장기 이동평균선들 위쪽에서 상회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스트라티스는 이 구간에서의 삼각수렴에서 상방으로, 즉 전 고점을 넘는 상승까지 단기적으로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임을 여러분들 꼭 인지해 주시고 매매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찌됐건 매 순간 저는요 이렇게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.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그 근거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편하게 구경해보시길 바라고요. 다가올 이천이십오 년에는요 저와 함께 이런 엄청난 수익률들 빠짐없이 전부 다 시작부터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 한 해 너무나도 고생 많으셨고 막판에 좋지 않은 일이 생겼지만 여러분들 한 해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고요. 또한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스트라티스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저는 이제 내년이죠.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박쥐코인의 배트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